조로는 어린 시절 이스트블루 시모츠키 마을에서 태어났고 어린 시절부터 시모츠키 마을에서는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조로는 자신이 세계 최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인물로 어린 시절부터 시모츠키 마을의 모든 무도관이나 무술클럽을 돌아다니며 도장 깨기를 했고 십 세가 되기 이전에 이미 성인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조로는 쿠이나에게만큼은 승리를 거두지 못하였고 난생 처음으로 벽을 느낀 조로는 분해하며 계속하여 쿠이나에게 덤벼듭니다. 하지만 이천 번이나 도전을 하였음에도 쿠이나에게는 패배하였고 결국 조로는 이천한 번째 시합에서는 진검승부를 요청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그 승부에서마저 패배합니다. 그러나 쿠이나가 자신이 여자이기 때문에 어른이 되면 조로에게 패배할 것이라고 말했고 조로는 쿠이나에게 여자라고 핑계대지마. 너와 나 둘 중에 한 명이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는 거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 쿠이나가 실족사를 하며 조로는 그날 이후 자신이 세계 최강의 검사가 되리라고 다짐합니다. 조로는 시모츠키 마을을 벗어났다가 결국 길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결국 조로는 이스트블루를 떠돌아다니며 생계 유지를 위하여 현상금이 걸린 해적들을 소탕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조로는 현상금 사냥꾼, 해적 사냥꾼이라는 이명을 얻게 되었고 이스트블루에서 이름을 떨치게 됩니다. 그리고 우연히 방문한 쉘즈타운에서 헤르메포의 애완 늑대를 베어버렸고 헤르메포는 칠 일간 묶여있는 형벌을 받으면 그냥 넘어가주겠다고 말하였고 조로는 헤르메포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헤르메포는 처음부터 약속을 지킬 생각이 없었고 조로는 어이없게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하지만 루피 역시 우연히 쉘즈타운에 들르게 되었고 조로와 루피는 운명적으로 쉘즈타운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루피의 도움을 받아 위기에서 탈출하게 되었고 조로는 루피의 첫 번째 동료가 되었습니다. 조로는 루피의 동료가 된 이후 버기 해적단과 처음으로 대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오렌지 마을에서 나미를 구해낸 이후 버기를 단숨에 베어버리며 손쉽게 승리를 거머쥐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버기는 동강동강 열매 능력자였기에 조로의 검술이 통할 리가 없었고 버기는 조로의 공격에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버기는 방심한 조로의 옆구리를 칼로 찔러버렸습니다. 하지만 조로는 이를 정신력으로 버텨냈고 감옥을 통째로 들고 도주해버립니다. 그리고 이후 조로는 캐버디를 마주하게 되었고 루피가 버기를 상대하고 조로가 캐버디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캐버디는 조로에게 검사로서 당신과 싸울 수 있어 영광입니다 라고 말하며 조로를 높게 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캐버디는 신박한 검술로 전투 초반에는 조로를 압도하는 모습을 연출하였으나 결국 기본기에서 조로가 캐버디에게 앞서가며 조로는 캐버디를 꺾는데 성공하며 밀짚모자 일당으로서 첫 전투를 성공적으로 끝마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식사를 위하여 발라티에에 방문합니다. 그리고 루피가 사고를 치는 바람에 발라티에에서 며칠간 머무르게 되었고 그때 돈클리크 해적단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뒤이어 돈클리크 해적단을 쫓아온 매의 눈 미호크 역시 발라티에로 오게 되었고 조로는 단박에 미호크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조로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 이렇게 빨리 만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라고 말하며 긴장하며 흥분하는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미호크에게 도전장을 내밀었고 미호크는 이런 상황이 익숙하다는 듯이 조금은 귀찮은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고작 이스트블루에는 자신이 흑도요루를 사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인물도 없다고 생각하였고 매우 작은 칼을 꺼내들어 조로와 대결하려 합니다. 그리고 이를 본 조로는 자존심이 상해하는 모습을 보이며 미호크에게 덤벼들었으나 미호크의 털끝조차 건드리지 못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쿠이나와의 약속을 떠올리며 미호크에게 다시 한번 덤벼들었으나 미호크에게 조로의 공격이 통할 리가 없었고 조로는 충격적인 패배를 맞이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세계 최강이 이렇게 멀리가 없다고 라고 말하며 좌절합니다. 조로는 미호크와 자신의 압도적인 격차를 실감하였으나 좌절하지 않고 미호크에게 계속하여 덤벼듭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조로에게 계속하여 덤벼드는 이유가 뭐지? 라고 물었고 조로는 지금 돌아가면 다시는 검사로서 돌아오지 못할 것 같다 라고 말했고 미호크는 목숨을 잃는다 해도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웃으며 목숨 따위에 갈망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조로에게 훌륭하군 오랜만에 보는 강한 검사여, 나도 검사로서 세계 최강의 흑도로 널 상대해주겠다 라고 말한 뒤 흑도 요루를 뽑아듭니다. 그리고 곧바로 조로와 미호크는 충돌하였고 조로의 검 두 자루가 박살나며 조로는 미호크에게 패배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미호크의 앞에서 양팔을 들었고 등짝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조로를 죽지 않을 만큼 힘 조절하여 조로를 베어버립니다. 그리고 잠시 뒤 조로는 정신을 차렸고 미호크는 조로에게 세계를 알아라, 너 자신을 알아라, 강해져라 롤로노아, 앞으로 몇 년 몇 달이라도 이 최강의 자리에서 널 기다려주마. 사납게 날뛰는 자신의 정신을 가다듬어 이 검을 뛰어넘어봐라. 이 날을 밟고 올라서봐라 롤로노아 라고 말하며 조로를 자신의 도전자로 인정해줍니다. 그리고 조로 역시 이날 이후 미호크를 꺾는 그날까지 절대로 패배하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나미를 구해내기 위하여 아론파크로 향하였고 조로가 먼저 나미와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나미가 조로를 배신하며 결국 조로는 붙잡히게 되었고 아론은 조로를 보며 분명히 부상을 입은 인간이지만 눈빛만큼은 전혀 죽어가는 자가 아니라고 말하며 조로를 경계합니다. 그리고 뒤이어 루피가 도착하며 조로는 자연스럽게 풀려나게 되었고 조로와 하찌가 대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찌는 문어였기에 팔이 여덟 개였고 무려 구도류를 사용하여 조로에게 덤벼듭니다.
또한 이후 하찌의 스승이 레일리라는 것이 밝혀지며 이 당시 하찌도 이스트블루 검사 중에서는 거의 적수가 없는 강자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조로는 미호크와의 대결로 부상 입은 몸으로도 하찌에게 손쉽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위대한 항로로 가기 이전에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하여 로그타운에 들릅니다. 그리고 조로는 그곳에서 새로운 검을 구입하며 산뜻한 출발을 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로그타운에서 쿠이나와 너무나도 닮은 여성을 보게 되었고 처음에는 쿠이나가 환생했다고 착각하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인물은 쿠이나가 아니라 타시기였고 조로는 조금은 실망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치 운명처럼 타시기 역시 검사였고 타시기는 해군이었기에 조로와 타시기가 잠시 충돌하게 되었고 조로는 과거 쿠이나와의 대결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당시 조로가 타시기보다 월등히 강했기에 조로는 타시기를 손쉽게 제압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이날 이후부터 조로는 타시기를 의식하기 시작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비비의 부탁을 받고 크로커다일을 격파하기 위하여 알라바스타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루피가 크로커다일을 상대하는 동안 조로와 다즈보네즈가 대결하며 이인자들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참고로 다즈보네즈는 사우스블루에서 이름을 날린 킬러이며 싹둑싹둑 열매를 먹어 전신이 강철인 인간입니다. 조로와 다즈보네즈의 전투 초반에는 조로가 계속하여 다즈보네즈를 공격했으나 다즈보네즈의 강력한 신체를 벨 수 없었기에 조로는 다즈보네즈에게 유효타를 전혀 넣지 못하였고 다즈보네즈가 조로를 계속하여 공격하며 다즈보네즈가 조로를 압도하는 양상으로 전투가 흘러갑니다. 그리고 결국 조로는 죽음의 기로에 놓이게 되었고 조로는 과거 코우시로가 자신에게 알려주었던 사물의 호흡을 떠올리며 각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부드러움 역시 중요함을 깨달았고 각성을 거듭한 조로는 다즈보네즈를 베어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우연히 하늘섬에 도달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하늘섬의 지배자 에넬과 대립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에넬이 개최한 서바이벌에 반강제로 참여하게 되었고 조로는 서바이벌의 최종 관문에서 에넬의 수하 신관 오움과 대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움은 이때까지 모든 서바이벌의 도전자들을 물리쳐왔으며 서바이벌에서 오움을 마주하게 된다면 생존율이 영 퍼센트라는 말도 있을 만큼 오움은 강력한 신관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로가 오움과의 대결에서 번뇌봉을 완성하는 데 성공하며 결국 오움을 베어버리는 데 성공하였고 오움의 승률 백 퍼센트 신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조로는 나미를 구출하여 도주하려 했으나 결국 에넬과 마주하게 되었고 에넬은 순식간에 쿠릉쿠릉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조로를 제압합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조로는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지 못하였기에 자연계 악마의 열매 능력자 에넬에게는 무참히 패배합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하늘섬에서 에넬을 꺾은 이후 청해로 복귀하게 되었고 새로운 선박을 얻기 위하여 선박의 도시이자 물의 도시 워터세븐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계정부에서는 사이퍼폴에게 고대 문자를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니코로빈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밀짚모자 일당과 씨피나인은 격돌하게 됩니다. 그리고 루피가 러브루치를 상대하게 되었고 조로가 씨피나인의 실질적인 이인자이자 검사인 카쿠와 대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투 초반에는 두 캐릭터가 호각으로 겨루었으나 조로가 전투 도중 계속하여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서서히 조로 쪽으로 전세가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조로의 구도류 아수라 일무운과 카쿠의 람각 주단이 충돌하였고 조로의 기술이 카쿠의 기술에게 우위를 점하며 조로는 카쿠를 베어버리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자신들을 체포하기 위하여 나타난 해군들과 겨루었고 농동열매 능력자인 해군본부 대령 슈와의 혈투 끝에 유바시리를 잃으며 조로는 한 자루의 검을 잃게 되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샤본디 제도에서 키자루에게 위협을 받았으나 레일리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탈출합니다. 하지만 차마 쿠마의 공격만큼은 피해내지 못했고 밀짚모자 일당은 전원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어두 우르가나 섬의 스파다오 왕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그곳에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가 있었으며 루피가 각자 이 년간 수련한 이후 샤본디 제도에서 다시 집결하자고 말했기에 조로는 개인 수련을 해야만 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조로는 강해지기 위하여 미호크에게 자신을 제자로 받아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처음에는 이를 거부했으나 조로가 루피를 위하여 자존심을 숙이고 자신에게 부탁한 점과 조로가 자신의 염원을 이뤄줄 빨간머리 샹크스를 뛰어넘을 강자라는 것을 깨달으며 결국 조로를 자신의 제자로 받아줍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조로에게 이 년간 패기와 검술을 수련시켜 주었고 조로는 이 년의 시간 동안 크게 성장하였습니다. 스모커와 루피는 펑크하자드에서 임시동맹이 아닌 동맹을 맺게 되었고 조로와 타시기도 비록 해군과 해적이었지만 대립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로와 타시기는 시저의 연구소를 이리저리 휘젓다가 시저의 수하인 모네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타시기는 조로가 여자를 상대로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자신이 직접 모네를 상대하려 합니다. 하지만 타시기는 모네의 빠른 속도를 따라잡지 못했으며 아직은 자연계 악마의 열매 능력자에게 제대로 된 타격을 넣을 수 없었기에 타시기가 모네에게 밀리는 양상으로 승부가 흘러갑니다. 그리고 결국 조로가 모네와 타시기의 승부에 난입하였고 조로는 모네의 얼굴에 생채기를 낸 이후 물론 내게도 베고 싶지 않은 대상은 있다. 하지만 절대로 사람을 물지 않는다고 보장할 수 있는 맹수를 만난 적 있나? 라고 말하며 자신을 맹수라고 말하며 엄청난 기운을 뿜어냅니다. 그리고 모네는 조로를 보고 위축되어 버렸고 조로는 순식간에 모네를 반토막 내어버립니다.
밀짚모자 일당은 도플라밍고를 꺾기 위하여 드레스로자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루피와 로우가 도플라밍고를 도맡아 상대하려 합니다. 하지만 피카가 이를 방해하려 하였고 조로는 나로 만족하시지 소프라노 자식아 라고 말하며 피카의 역린을 건드려버렸고 분노한 피카는 거대한 바위로 변하여 드레스로자를 통째로 날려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자신이 피카를 베어버리겠다고 말한 이후 올럼버스의 도움으로 마치 인간 투포환처럼 피카에게 날아갔고 조로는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자신의 검을 흑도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조로는 삼도류 비기 일 대 삼천 대천세계를 사용하여 거인족을 아득히 상회할 만큼 거대하게 변신한 피카를 단숨에 반토막 내버립니다. 그리고 조로는 과거 미호크와의 수련을 떠올리며 칼날의 이빠짐조차 검사의 수치로 여기며 진정한 흑도는 미세한 흠집이 남는 것을 용서할 수 없다는 미호크의 가르침을 떠올렸고 조로는 곧바로 자신의 검을 확인해봅니다. 그리고 조로의 검은 멀쩡했고 미세한 흠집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조로의 흑도는 완벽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밀짚모자 일당, 키드 해적단, 하트 해적단은 백수 해적단의 빅맘 해적단을 무너뜨리기 위하여 임시로 동맹을 맺었고 와노쿠니에서 초신성연합과 사왕연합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흔히 옥상 오인방이라고 불리우는 루피, 로우, 키드, 조로, 킬러는 사왕 카이도우와 빅맘을 상대하기 위하여 오니가시마 옥상에 집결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마르코의 도움을 받아 오니가시마 옥상에 도달하게 되었고 빅맘과 카이도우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로는 빅맘이 헤블리 파이어를 사용하여 루피를 불태워버리려고 하자 여우불 호무라베기를 사용하여 프로메테우스를 반토막 내버리며 빅맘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아냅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카이도우에게 돌진하여 연옥 도깨비 참수를 사용하여 카이도우에게 데미지를 줍니다. 하지만 조로는 아직 엠마의 힘을 완전히 개방하지 못하였다고 자책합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옥상 오인방과 빅맘 카이도우의 전투가 이어졌고 조로는 빅맘 카이도우를 상대로도 전혀 밀리지 않는 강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조로는 아수라 발검 망자의 희롱을 사용하여 카이도우에게 치명상을 입히는데 성공하였고 카이도우는 이 공격을 허용한 이후 자신에게 유일하게 데미지를 주었던 와노쿠니의 신화 오뎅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는 조로의 공격이 자신에게 영구적인 상처를 남길 것이라고 말하며 조로의 파괴력을 고평가해줍니다. 하지만 이후 카이도우의 반격이 시작되었고 카이도우와 빅맘은 폐해를 사용하여 조로에게 단숨에 큰 데미지를 주었고 이후 카이도우가 내명팔기를 사용하여 조로를 retire 시키는데 성공합니다. 킹과 퀸은 와노쿠니에서 마르코와 맞붙게 되었고 마르코는 킹과 퀸을 상대로 선전하였으나 결국 체력을 소진하게 되었고 킹과 퀸은 체력을 소진한 마르코를 확인 사살하려 하였으나 그 순간 조로가 깨어나 화도 일문자를 사용하여 킹과 퀸을 제재합니다. 그리고 마르코는 주연 등장이다 라고 말하였고 킹과 조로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그리고 조로와 킹은 격렬한 공방전을 주고받았고 이 과정에서 킹의 마스크가 훼손됩니다.
그리고 매우 분노한 킹은 조로에게 끈질기게 압박하였고 조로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특히 조로는 루나리아족의 약점을 알지 못했기에 킹에게 유의미한 데미지를 주지 못합니다. 하지만 조로가 기어코 엠마를 다루는데 성공하였고 패왕색 패기를 방출하는데 성공하며 순식간에 레벨이 몇 단계나 상승하였습니다. 또한 조로는 전투 도중에 루나리아족의 약점을 파악하게 되었고 조로는 기어코 킹의 마스크를 부숴버리며 킹의 얼굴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킹은 루나리아족이었기에 자신의 정체를 감추기 위하여 자신의 부하들마저 모조리 몰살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는 전력을 드러내며 대결하였고 킹은 자신의 최고 기술인 어수 활용황을 사용하였고 조로는 여망 삼도룡 일백상정 비룡시극을 사용하여 킹을 베어버리는데 성공하였고 킹은 그대로 오니가시마 밑으로 추락하였고 킹은 결국 조로에게 패배합니다. 씨피제로는 베가펑크를 암살하기 위하여 에그헤드 섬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카쿠는 우선 밀짚모자 일당의 테러를 막기 위하여 써니호를 격파하려 했으나 조로가 본능적으로 이를 막아냈고 카쿠는 조로의 강함을 익히 알고 있었기에 곧바로 동물계 악마의 열매 각성을 통하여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브룩에게 배를 맡긴 이후 카쿠를 막아내기 위하여 카쿠에게 다가갔고 카쿠와 조로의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각성폼의 카쿠는 기린이 아니라 마치 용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로와 카쿠는 충돌하였고 전투가 시작되자마자 조로가 카쿠를 압도하는 모습을 연출하며 조로와 카쿠의 격차는 과거보다 더 벌어진 듯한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하지만 스튜시의 배신으로 인하여 카쿠는 허무하게 쓰러지게 되었고 조로도 카쿠와의 재대결에서 승부를 결정짓지는 못합니다. 스튜시의 배신으로 인하여 베가펑크를 암살하려던 씨피제로들은 쓰러졌으나 세라핌들은 여전히 베가펑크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라핌들은 밀짚모자 일당과 세틀라이트들을 발견한 이후 루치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하여 동시다발적으로 공격을 감행하였고 세라핌 미호크는 릴리스를 노립니다. 그리고 세라핌 미호크를 응시하던 조로가 날아와 미호크의 공격을 막아섰고 조로는 세라핌 미호크를 보며 자세히 보니 매의 눈이 맞군 이라고 말하며 반가워하는 듯한 말을 합니다. 그리고 세라핌 미호크 역시 사이보그이긴 하나 감정이 있었기에 자신의 공격을 막아서고 왠지 반가워하는 듯한 조로를 보고 조금은 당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조로와 미호크는 한 차례 충돌한 이후 거리를 벌렸고 조로가 세라핌 미호크보다는 근소하게 강한 듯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독자들은 세라핌 미호크와 조로가 고작 한합을 주고받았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흔히 말하는 드림매치가 잠시나마 성사되었기에 열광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고 실제로 각종 포털 사이트에 조로와 미호크의 언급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조로가 세라핌 미호크를 상대로 우위를 점하는 것을 보면 조로가 확실히 어린 시절 미호크보다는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